찬송가 292장 찬양드립니다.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이 찬송 드리심으로 11월 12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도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를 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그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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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다 같이요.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보게 되면은 너무 추상적이고 또 환상적이면서도 신비한 그런 장면이라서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말씀이기도 합니다. 한 장을 우리가 하루에 이렇게 새벽 시간에 살펴본다는 것 그 자체가 무리인 그런 본문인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 계속해서 묵상할 때에 가능하면은 미리 한번 이렇게 읽어보고 또 묵상하고 그렇게 오면은 좋겠다 이렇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살펴보고 기도하고 난 뒤에 또 하루를 지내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보면은 더욱더 큰 은혜가 있게 되리라고 믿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천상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렇게 되어 있죠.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이 돼가지고요, 하늘 올려져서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하늘의 궁전 그 모습을 봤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본 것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하면은 상징화된 것으로 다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계시는 하늘은 이 세상과 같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표현하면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과 다른 곳이 하나님 계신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가는 천국이 이 세상 같다고 똑같다고 한다면 그것은 천국이 아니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천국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줄 때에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서 상징을 가지고서 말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그래도 그것을 상상할 수가 있고 알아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성령이 감동돼 가지고 하나님께서 보여준 것이 있는데 바로 보좌 위에 앉으시니, 즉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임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곳에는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시고 24장로와 네 생물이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는 모습을 사도 요한이 보게 된 것입니다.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24장로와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8절 말씀, 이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봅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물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거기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우리 하나님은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다 하시면서 찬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생물은 이렇게 찬양하고 있었고 10절에서도 24 장로들도 그렇게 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10절에 보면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네 생물과 24 장로가 무엇을 가리키는 그 상징적인 모습이냐 하는 것입니다. 네 생물은 바로 사자와 소와 사람과 독수리였음을 말해주는데요. 그것은 진짜 사자와 소와 사람과 독수리 그 네 짐승이 거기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생물, 사자는 맹수들을 대표하는 말이고 소는 가축을 대표하는 말입니다. 사람은 인류를 대표하면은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말하는 거예요. 사라는 그 숫자 자체가 모든 것을 상징하는 말이거든요, 성경에서는. 그래서 모든 피조물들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걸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모든 피조물을 대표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의 원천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서 이렇게 온 그 우주 피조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24장로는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하는 12지파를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구약에서 12지파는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표하는 것, 바로 12제자가 그것을 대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합치게 되면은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 대표하는 말이, 상징하는 말이 24 장로라는 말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교회 공동체의 참된 정체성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세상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만 있습니까, 여러분? 과거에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교회의 공동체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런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이 세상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와 교회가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앎이고 깨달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주 안에서 믿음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 천상에 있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세상에서 지금은 믿음 생활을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기쁨을 누리는 그런 영원한 존재임을 이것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꼭 이것을 믿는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여러분, 이 환상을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뭔가 하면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로 그 내용들이 사도 요한에게 보여준 거예요. 바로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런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모습들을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이런 신기한 것들을 보여주셨느냐? 그 이유가 바로 1절 말씀에 딱 나와 있습니다. 1절 말씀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왜요? 이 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이겠다. 그것을 보고 이렇게 우리들에게 기록으로 남겨주기 위해서 바로 요한계시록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대한 말씀들이 계속해서 22장 마지막 장까지 나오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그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사도 요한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이런 신비한 것들을 보게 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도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말씀들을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후라는 말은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은 2장 28절 29절에서 다니엘이 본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일어난 일들을 다니엘에게 보여주거든요. 다니엘서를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게 되면은 거기에 다니엘이 바벨론에 붙잡혀가 가지고 있었던 일들도 얘기를 해주지만은 다니엘이 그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보여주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환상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을 보여준 게 있거든요. 근데 바로 이것을 이제 그 마지막 날이 돼가지고 말세가 돼가지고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일들이 요한계시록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내용들이 주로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이루어진, 그래서 이루어질 구속적인 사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요한계시록에서 전하는 말씀들이 어떤 말씀들입니까? 이미 예언된 일들이 성취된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성취의 주인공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확인시켜주는 말씀들로 가득한 것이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니엘은 이 일이 일어날 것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본 신상을 통해서, 그리고 또 다니엘이 봤었던 네 짐승 환상을 통해서 이미 본 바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다니엘서 2장이나 다니엘서 7장에 보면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본 그 시대로부터 따진다고 한다면 600여 년 전에 다니엘이 이미 이것을 본 것입니다. 마지막 날, 그때가 언제라고요? 마지막 날이 되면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게 될 것이고 또 그것에 대해서 사도 요한에게도 보여준 것입니다. 감당하기 힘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바로 말세를 사는 성도와 교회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 중요한 것은, 이렇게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자기 멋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 하나라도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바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보게 하신 그 상징적인 모습을 통해서 알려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좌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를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금 보좌에 앉아 계시다. 그리고 그 보좌 앞에 24장로가 있고 네 생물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다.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어떤 그 경복궁의 그런 모습을 생각하거나 청와대 같은 그런 모습을 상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무엇을 상상할 수 있느냐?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어디에서 이루어집니까? 물론 이제 요즘 지금은 그 용산에서 이루어지지만은 청와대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그 모든 국무위원들이 앉아가지고 우리나라를 다스리지 않습니까? 그럼 그 우리나라는 그 대통령의 다스림을 통해서 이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또 조선시대는 어디에서 이루어져요? 그런 것들이 그 궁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궁에서 왕이 앉아있고 왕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그 이 신하들이 다 앉아가지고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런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가운데 그 말세에 종말적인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완전하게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세요. 5절 말씀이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구약시대 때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번개가 있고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을 통하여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는 분이시냐. 특히 일곱 등불이 있고 이것은 바로 일곱 영이라고 얘기했는데 성령님의 완전한 충만한 통치를 통해서 온 세상이 그렇게 이루어져 나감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이런 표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말의 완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가운데 모든 믿는 자의 구원과 믿지 않는 자들의 심판은 성공적으로 수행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온전히 완성될 수 있음을 이런 모습을 통해서 잘 알게 해준다고 하는 것이죠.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이미 파탄에 이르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온전한 승리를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것은 사탄이 지금도 활동하긴 했지만은 이미 완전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로 말미암아서 제대로 활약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져져 있음을 잘 보여준다고 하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좌의 통치권은 이런 사탄의 어떤 그 승리를 털끝만치도 허락하지 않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탄이 활약하고 있지만은 그 활약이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바로 이 말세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열린 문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절에 보게 되면은요, 이 표현이 무엇인가 하면은 원문대로 하면은 열려져 있는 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늘이 이 세상에까지 확장되어 옮겨졌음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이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이게 뭡니까? 이것은 예수로 말미암아 이 세상도 하나님의 나라가 됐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먹히는 하늘이 이 땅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복음 중에 복음이요, 기쁜 소식 중에 기쁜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지고 사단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이 세상에 사는 것 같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펼쳐진 하늘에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 하늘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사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루신 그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표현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살지만 어디에 사는 사람들이냐? 하늘에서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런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정말 모든 삶 속에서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역사들이 우리에게 전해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의 영적인 현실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축복 가운데 있는 사람이냐 하는 것을 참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 가운데 딱 새기고 이 세상 우리 주님께서 온전히 재림하셔서 이 모든 것들을 끝내는 날까지 주님께서 주신 사명 더욱더 믿음으로 감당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 좋으신 주님 만나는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깨우쳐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통치 가운데 사는 사람들임을 항상 잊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 바로 그곳이 하늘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모든 삶 속에서 이 믿음으로 승리의 삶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모든 삶 속에 가득 넘치는 우리 모든 성도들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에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심판의 역사가 어떤 것인가를 저희들이 더욱더 믿음으로 온 세상 가운데 전하는 성도와 교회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꼭 들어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말씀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아울러서 이제 내일 우리 수능생들이 시험을 보게 됩니다. 우리 건희, 현경이, 다은이, 연우를 위해서, 재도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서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갑니다. 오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사오니 말씀 가운데 우리가 든든히 서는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는 기도 제목까지 기도할 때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하나님께서 꼭 함께하여 주시고 꼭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